긴급 매물부터 지리산 청정 매물까지 매일 다양한 매물이 업데이트되는 비밀 매물입니다. 비밀매물TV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희 비밀매물TV 채널은 모두 계약 가능한 매물만 광고합니다. 또한 영상 마지막에 지역별, 금액별 찾는 방법을 소개하오니 참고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비밀매물입니다. 힐링 생활로 언제나 활기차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광주 30분 거리 나주 남평읍에 위치하며 농업인 혜택을 누리기에 적당한 토지 매매입니다. 해당 매물은 전라남도 나주시 남평읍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14분 거리에 능주 IC가 있고 25분 거리에 나주시청이 있고 20분 거리에는 나주 혁신도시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남평읍은 나주시의 관문이며 전남 서부 11개의 시, 군을 잇는 교통의 요충지입니다. 기온이 온화하고 지석강을 중심으로 한 풍부한 수량으로 넓은 평야지를 형성하고 있어서 도시근교 농업인, 딸기, 채소 시설원예가 발달되어 있으며 솔밭 유원지, 안성현 노래비, 죽림사 등 관광자원이 풍부하고 나주혁신도시와 남평지구 도시개발 사업 활성화로 발전 잠재력이 풍부한 지역입니다. 인근에는 즐길거리 또한 많은데요. 10분 거리에는 화순의 대표 관광지인 고인돌 유적지가 있고 드들강변을 따라 넓은 잔디밭과 울창한 솔밭이 어우러져 아름다운 경치를 볼 수 있는 드들강솔밭 유원지가 있습니다. 10분 거리에 나주호와 중흥골드 스파리조트가 위치하며 여러 골프클럽들이 인근에 있어 골프 여가 생활까지 편리하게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나주시 남평읍에 소재한 답 286평과 나주시 다도면에 소재한 전 49평으로 총면적 337평입니다. 각각의 토지는 18km가량 떨어진 곳에 각각 위치하는데요. 이러한 이유는 현 주인분께서 농업인 등록을 위하여 300평 이상이라는 조건을 맞추기 위해서입니다. 주를 이루는 남평읍 토지는 1.5톤 차량 진입이 가능하며 지세가 도로와 높이가 같아 추가적인 성토나 복토 등 별도의 토목공사가 필요치 않습니다. 또한 약 50m 앞에는 아주 넓은 주차 공간이 있고 인근에는 넓은 하천이 흐르고 있어 주택을 짓기에도 좋은 환경입니다. 만약 주택이 부담스러우시다면 농막을 지어 재배하시면서 농업인 등록을 하시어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도 있습니다.
다도면 토지는 맹지이지만 모양이 직사각형이라 무공해 텃밭으로 활용하시기에 안성맞춤인데요. 남평읍 토지와 18km로 떨어져 있기에 관리가 힘드시다면 지인이나 친인척분들에게 소소한 재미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해당 토지의 소재지는 전라남도 나주시 남평읍에 위치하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은 40%, 용적률은 100%를 적용받습니다. 지목은 답 286평과 다도면에 위치한 전 49평으로 총 면적은 335평이며 평당 약 20만원으로 매매가는 6,900만원입니다. 저렴한 금액에 넉넉한 평수이기에 주택을 짓거나 농막을 지어 전원생활을 준비하시기에 좋고 농업인 등록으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도 있습니다. 매도인께서 의뢰하신 매매 금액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답사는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원활히 진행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해당 매물의 외부 모습과 주변 항공 영상으로 마무리를 지으며 구독을 하시면 최신 매물을 빠르게 보실 수 있사오니 부탁드리며 끝으로 모든 영상을 보는 방법을 소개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검색에서 동영상 아래에 있는 비밀 매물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로 오시게 됩니다. 저희 채널에서 재생 목록을 누르시면 지역별, 금액별 필요하신 영상만 선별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목 처음에는 시군 지역이 적혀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또한 협력업체를 누르시면 지역별 지붕 수리, 인테리어 등 필요하신 정보를 제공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